안녕하세요. 송파구립교향악단의 플루티스트 조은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입술 모양과 연주 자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플루트 음악은 주변에서 많이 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유명한 플루트 곡 중에 하나인 비제의 아를 여인의 모음곡 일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연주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는 입술 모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플루트 연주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입술 모양을 만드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플룻은 다른 리드 악기와 달리 리드가 없기 때문에 입술 모양을 잘 잡아줘야 합니다. 입술 모양을 프랑스어로 embouchure라고 하는데, 이 embochure에 따라 소리의 톤이 달라지고 다양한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입술은 치아가 보이지 않게 아랫입술과 윗입술을 닫은 상태에서 미소를 지을 때처럼 양끝을 살짝 당기고 그 상태에서 입꼬리 부분을 아래로 내려가게 해주세요. 입술 모양을 잡을 정도로만 힘을 주시면 됩니다. 콧선과 인중이 밑으로 내려오는 중앙에 입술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양쪽 입술은 다물어준 상태에서 빨대를 물고 그 빨대 안으로 바람을 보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 턱 관절, 입술은 사람마다 모두 모양과 두께 등이 다르기 때문에 연습을 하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위치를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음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입술뿐만 아니라 목과 팔에도 불필요한 힘을 빼고 가능한 자연스러운 상태로 부는 것이 좋습니다. 바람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손바닥을 딱 펼친 상태에서 거리는 10cm 정도 주시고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입술 모양을 잡아주신 뒤 바람을 불어봅니다. 하실 때 입술이 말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런 경우 손바닥에 바람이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살짝 아래 턱을 올려줍니다. 올려주시면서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붙이고 바람을 정중앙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연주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악기가 흔들리지 않게 자세를 똑바로 하고 왼발은 정면으로 향하고 오른발은 조금 뒤쪽으로 당겨서 45도 정도로 바깥으로 향하게 합니다. 이때 발은 어깨 너비 조금 안 되게 벌리신 뒤 무게 중심을 조금 낮추시면 됩니다. 양팔이 몸에 딱 붙지 않도록 팔꿈치와 몸 사이에 주먹 하나나 두 개 정도의 간격이 되게 하고 목은 살짝 오른쪽 어깨로 기울인 상태에서 악기와 평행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플루트 자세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플루트가 입술과 손가락에 받치는 힘에 의하여 고정되지 않고 계속 흔들린다면 헤드 부분이 계속 흔들려 홀에 들어가는 공기가 한 곳에 집중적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사방으로 흩어져 버려 음정과 소리 그리고 손가락의 움직임 또한 불분명해집니다. 손가락의 움직이는 압력에 의하여 흔들리지 않도록 3점 지지법을 사용하는데요. 턱, 왼손 검지, 오른손 엄지를 이용해 고정을 시킵니다. 왼손 집게손가락의 플룻을 embouchure 쪽으로 밀어주시고 턱을 미는 힘으로 안정점이 되고요. 오른손 엄지손가락은 바깥으로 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악기 헤드에 lip plate를 대는 부분으로 이곳에 플룻을 단단히 밀착시켜야 합니다. 가능한 서서 연주를 해야 하며 머리와 몸은 직선으로 유지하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플룻의 운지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천천히 소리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입술 모양, 연주 자세, 그리고 운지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파헬벨의 캐운 변주곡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